보코! <laughs> 안녕. 나는 초짜 유튜버 보코야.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했어. 지금 하는 게임은 로블록스. 지금 하는 타워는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라고, 로블록스를 하는 친구들은 다 아는 타워이지. 나는 로블록스를 시작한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 근데 실력이 전혀 늘지 않더라고. 지금은 핸드폰으로 플레이를 하는 중이야. 자, 이게 회오리인데 회오리 점프 여기까지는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지. 이걸 잘하는 친구들은 방법 좀 알려줄래? 어이, 화면이 이상해졌는데 잠깐만. 아이고, 더 이상해졌네. 뭐야? 떨어졌잖아. 다시 처음부터. 자, 짜잔. 시작한다. 뿜. 날 밟고 가. 널 어떻게 밟고 가니 내가. 짜짜짜짜짠 짠짜잔. 잼못타 고수들은 나한테 지름길 좀 알려줘. 몇 가지 알긴 하는데 일단은 점프를 할 때 몸도 같이 움직이는 거 너네들은 아니? 자, 간다. 어차. 조금 이렇게 지그재그로 뛰면 조금 더 쉽게 올라갈 수가 있다고. 자, 그거는 여기는 이 친구는 안녕, 김귤귤이 안녕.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한 거지. 김귤귤이도 많이 좋아해 주길 바래. 짠짠 짜잔 짠. 가자, 같이 가자. 어떻게 여기서 만날 수가 있는 거지? 아주 우연치고는 너무 반가운데? 자, 가자. 우와, 좋아 좋아. 여기 지름길 있었. 저렇게 어떻게, 아, my god. 나는 저런 지름길은 못 가. 저 김귤귤이는 잼못타 고수야. 다 떨어졌어. 이거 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단 말이지. 아, 너무 어렵다. 지금 동영상을 찍은 지 2분이 됐는데 아직도 처음이야. 유튜버가 되기가 쉽지가 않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 우리 다음에 또 만나고 저거.